자, 박스에서 꺼내세요.
우와, 포장이 잘 돼 있다.
자, 내가 뜯어볼 거야.
네.
<laughs>
<laughs> 따닥따닥 붙어있다.
어, 새거 뜯는 기분이라.
오, 새거 뜨는 기분. 오호.
여기 양옆에도 다 되셔.
네.
슝. 우슝.
진짜 안 나겠다.
들어서 남자니까는. 으차. 용량이 큰 거라서 무게감이 있어요.
네.
우와, 여기는 이렇게 시간을 십 분, 이십 분, 삼십 분, 사십 분, 오십 분, 육십 분. 온도가 이렇게.
시간 다이얼, 온도 다이얼.
음. 우와, 우와, 멋져. 대박 커요.
우와, 커요.
내가 여기서 놀아도 되겠는데?
뭔 소리야. 아, 랩에 잘 씌, 씌워져 있어요. 역시 새 제품.
네, 일단 뜯어봅시다. 일단 커요. 여기서 놀 수 있어요.
자, 튀김팬을 분리해 볼게요.
튀김팬을.
손잡이를 잡고 그냥 당기면 돼요.
오호, <gasps> 진짜 커요.
진짜 커요.
네, 요 안에 게 바스켓인데, 음흠.
바스켓인데 분리를 어떻게 하냐면요. 뭐 미사일, 미사일 뭐 쏘는 것 같아. 이렇게 눌러가지고 <laughs> 들어 올려주면 됩니다.
뭐, 어허.
오호, 참 쉽죠?
네, 쉬워요. 또 할 때는요?
다시 그냥 이렇게 해서 뭐 눌러줘도 되고 그냥 눌러주면 딸깍해요.
어, 딸깍 소리 나.
자, 그리고 다시 넣어주면 됩니다.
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 정신 없으니까 정리를, 네,
네, 잘 안 쓸 때는 잘 감아줘요.
음, 정리를 깨끗하게.
이렇게. 네, 이렇게 걸, 걸쳐대고.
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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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끔하게 정리됐어요.
네,
시운전을 먼저 해줘야 되는데 시운전을 어떻게 하냐면요, 이백 도에서 십오 분간 일단은 이거 누르면 안 되고요.
네,
이렇게 시간을 먼저 설정해줘요.
네.
이건 십오 도, 이십 도, 이십 분, 이십 분.
이십 분이에요.
그리고 이백 도로 시운전을 먼저 시켜줄게요.
네,
이렇게 끝까지 이백 도 했어요. 그러면 지금 되는 중이에요. 자, 여기 레시피북이 있어요.
네,
레시피북인데 보면은 연어 스테이크 로스트 치킨이, 이거 로스트 치킨 백팔십 도에 십오 분간 하고, 음, 백팔십 도 우선 이거를 전 십오 분 이렇게 하고 백팔십 도 이렇게 딱 하면 됩니다.
네. 앞에 있었어요. 네, 네,
엄청 쉽죠? 이거 조작법이 너무 쉬워요.
네. 너무 좋아요.
음.
기다립시다.
그리고 이거 보시, 보시면은 보세요. 이게 하, 나 익었는지 보고 싶어.
네.
이거 해도 될까? 하, 겁, 겁나는데 이거 괜찮아요.
바로 꺼지네요.
바로, 바로 자동으로 꺼지고 또 바로 이렇게 했다가 다시 또 바로 바로 음, 걱정 없습니다.
네. 오, 오, 연결이 되네요. 어, 네.
자, 이제 기다려 볼게요.
네.
이렇게 하는데 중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, 잘 구워지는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엄청 노릇노릇하게 구워지고 있네요.
네. 오, 향도 좋아.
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근데 이러면 다시 또 운영이 돼요. 자, 얼마나 익었는지 한번 볼까요? 우와,
우와, 맛있게 익었어요.
다 익었네요.
네.